오, 장전 완료.
오, 슛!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갑작스럽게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용인에 있는 산장 낚시터입니다. 선생님, 어떻게 저희 오랜만에 왔는데 기억하시네요?
아, 기억해야지. 헛! 헛!
청둥오리 아닌가요?
아, 가마우지라고.
아, 가마우지?
고기 잡아먹는 거야, 그놈이. 내가 그래서 맨날 막 폭죽 쏘고 그러거든? 이제 그것도 면역이 돼서 안 도망가.
가마꼬치?
가마우지. 폭죽을 쏘시네? 오!
우와.
도망간다.
또 좀 이따가 또 와.
선생님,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뭐, 어? 아유, 반갑네.
<laughs>
<laughs> 내가 뭐 인사는 쑥스럽게. 자,
저희 때문에 사람이 많이 오면 어떡하죠? 막 엄청 바쁘셔가지고 너무 너무 힘들어지면 어떡하죠?
그래, 그렇게 행복하면 좋겠다. <laughs>
<laughs> 한번 저희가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 낚시를 하러 왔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와, 이 전경 보소. 저희가 자주 왔던 낚시터입니다. 낚시는 잘 못하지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왔었는데 오랜만에 또 기억도 해주시고 기분이 좋네요. 다행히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자유롭죠? 내 세상이야 이거야. 그냥 물고기 한 20마리 정도만 잡고 가야겠다. 물고기 한 마리만 잡자. 나 진짜 많은 거 안 바라잖아. 형이, 오빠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쉽지 않아, 냄새가. Oh my god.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낚시를 전문적으로 하시거나 낚시에 취미가 있으신 분들은 많이 답답하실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 나 바로 입질이야. 봤어? <laughs> 근데 그냥 그거 계속 연습하세요. 일단 떡밥 달지 말고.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너랑 비슷한데 위치?
마지막까지 안 잡힌 사람 이거 한 입 퍼먹기. 강물. <laughs>
떡밥 먹기.
이제 슬슬 내 쪽에 지금 기포 보이죠? 밑에 지금 개모임하고 있죠? 에이, 떡밥 맛집이다. 뭐 없나? 마 다 들어온나? 벤치로 봉돌 좀 잘라야겠다.
아, 떡밥 방금 했는데.
<laughs>
한번 던져봐.
그 사이로, 손톱 사이로 들어간 이후로 너무 무서워.
나 한 10번 더 넘게 걸렸어.
나도 초반에는 이제 같은 포인트에 던짐으로써 집어를 시키는 집어.
지벌?
지벌?
지벌? 뭐야 그게? 시벌 같은 건가?
뭐라고? 아, 맞다. 이거 잡는 거 어렵지 참. 아, 마 이리 와 새끼.
뭐라 그러지?
예? <laughs> 그냥 던지면서 기부.
새끼 그냥 짬밥이었노.
<laughs>
봐봐. 이거 시끄러우면 막 도망가는 거 아니야?
들리겠어.
물고기가 귀가 없지 않나? 물고기 그런 애 약간 초음파로 감지하지 않나?
초음파?
<laughs> 아, 진짜로.
야, 너.
잠깐만.
이거 먹는 거야 지금.
잡겠다, 잡겠다, 잡겠다. 팍 물어가거든?
야, 내 것도 입질 있는데, 지금?
아, 진짜로?
어.
오, 야, 너 그렇네.
오, 국건이 형? 국건이 형. <laughs> 아니, 오, 왔다, 왔다.
야, 왔다, 왔다, 왔다!
아, 아까워.
야, 근데 이거 좋다. 지금 우리 잡을 수 있어, 이거.
야, 우리 감 왔다잉.
이때 지금 내가 던지고 <laughs> 어부지리 지금 내가 던져야 돼.
근데 이 어부지리가 진짜 이 어부지리 그게 뭐임?
맞아, 여기서 나온 거야.
그 와, 이 어부지리노 해갖고 어부지리.
갈게요. <laughs> 이 저수지에 물고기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사장님!
아, 잠깐만.
어?
걸린 것 같은데.
아, 걸렸다.
걸렸다.
잡았다. 잡았지? 예?
내가 걸렸네.
<laughs> 이 영상 쓸 수 있나? 오! 저 형 거 왜 이렇게 잘 먹냐? 내 것도 열심히 먹고 있는데?
아, 근데 이거 사장님이 뭐 아래 가서 그냥 우리 줄 땡기는 거 아니야?
어? <laughs> 3명 중에 한 명만 잡았으면 좋겠다.
내가 볼 때 유빈이 떡밥이 맛이 없거나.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아까 오늘 3명 청년인데요. 저기 오른쪽에 또 그 가마우지?
가마우지.
가마우지가 또 떠다니네요.
폭죽 한번 쏴주세요.
폭죽 한 번만 쏴줘서 날려버리시면 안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스나이퍼가 되겠네. 아니, 확대는 어차피.
오, 장전 완료.
<laughs> 오, 슛! 오! <laughs> 폭죽 쏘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한 발 더 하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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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가네. 근데 확실히 면역력 있나봐.
반응이 온 국헌 씨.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아, 부럽다. 어, 작네?
어.
전화 아니야?
야, 전갱이다, 전갱이.
<laughs> 아, 부럽다.
손에 느낌이 딱 오더라고.
보여줄까?
아.
이러면 못 잡은 거죠? 이러면 못 잡은 거죠?
아, 못 잡았네. 아.
예.
근데 물고기 구경을 해봤었어. 아니야, 그래도 물고기가 있다.
아.
이거 노카운트, 노카운트. 이거 나 인정 못해요.
노카운트요. 노카운트.
아, 내가 만져봤어야 잡은 거지.
왜?
아, 한 번 잡았다고 그냥 막 그냥 하네.
뭘 잡아요?
끝까지 인정 안 해주는 것 보소.
뭘 잡아, 뭘 잡아요? 국헌 형 자리에 입질이 저렇게 좋은데 바꿔볼래 진짜로? 나 진짜 바로 잡을 것 같은데? 무조건 잡지. 왜 여기서 못 잡지? 왔네요. 와, 여기 근데 미쳤다 입질. 이걸 물고기도 구경도 못했어? 아, 국헌 형 이렇게 기네 진짜 확실히. 낚싯대가 역시 10만원짜리인가? 진짜 이거 무조 이거 좀 논란이 있겠다 이거는 영상 올라가면.
그러면서 그냥 막 자기가 잘한다고 그냥 그러는 거야.
제가 또 두 번째를
네, 첫 번째죠?
아니, 첫 번째지 뭔 소리야.
첫 번째죠?
잡아버렸네요, 또.
기록에 못 남았어. 저 있어봐.
어쩔 수 없네요, 또. 이게 실력의 차이죠.
이거 뭐야?
이거는 이제 멸치는 아니고요.
멸치 아니 멸치?
전갱이? 전어인가?
전갱이가 전어는 바다죠.
<laughs> 민물이죠.
아, 전 빠졌어.
아, 빠졌네.
가!
잘 가라.
잘 가!
자기가 이거를 바로 내 뜰채 뜨면?
잘 가. 또 탔어.
<laughs> 자, 야, 물고기 하나 잡았고요.
<laughs> 물고기 하나 잡았고요.
야야야, 입이나 라면 끓여라. 떡밥 좀 먹고 가라.
아니, 그냥 보내줘. <laughs> 미친놈 아니야, 저거. 저거.
그러니까 봤지?
오, 저 바로 가네.
봤지?
어, 봤어.
바로 가는 거.
아, 밥 달라고 왔네. 아, 근데 그래도 물고기 구경하니까 기분이 좋네. 아, 진짜 낚싯대가 좀 큰가 보다.
아, 그러니까 확실히 아까 말했잖아.
와, 진짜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이게 낚싯대 탓이라니까. 유전 무죄, 무전 유죄.
아, 진짜. 아, 진짜? 와, 아니 어떻게 잡는 거야?
야, 아까 걔네. 그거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얘는 훨씬 크네요.
큰 애다. 그러니까.
그렇습니까?
아니 어떻게 잡았어?
예, 강태공이 바로 접니다.
아, 부럽다. 배 아픈데?
부모님 모시고
아, 진짜 그게 기도빨이 있나 보다 확실히.
학부모 상담 요청하니까 오셨어.
가라. 와, 잘 잡네.
아, 이거 채가 구린데? 바꿔볼래? 진짜 바꿔보고 바꾸면 내가 인정할게.
<laughs>
그래, 바꿔.
두 마리 잡고 기생등등한 거 진짜.
기세등등한 거 봐라. 아, 물고기라고 하기도 애매해. <laughs> 낚시 쉽지 않네요. 물고기를 못 잡았으니까 라면 하나 끓여야죠. 진짜 왜 못 잡았지? 패배 요인이 뭘까요?
국헌이가 10만 원짜리 낚싯대 써서 그냥 이거 빠뜨려 버릴까? 그럼 다음에 우리 이길 수도 있잖아. 와우.
와, 또 잡는다고? 와, 이거 진짜 낚싯대 문제 있다 이거.
얼굴 한 번만 대주실래요?
잘한다. <laughs> 오늘 미쳤다.
근데 미쳤네.
4마리? 근데 10만원짜리 4마리? 와, 다르다. <laughs> 이게 뭔가 서러워서 안 되겠다.
맛있냐 그래도.
사실 인생 이러려고 사는 거지 사실. 아, 나 이거 살면서 100번 넘게 들어가지고. 아, 100번이 뭐야, 나 200번도 들었겠다. 전 처음 들었을 때 개웃겼는데 이걸 진짜 한 300번?
갈수록 그냥 100회씩 늘어나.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기 염소 여럿이.
잘 있어. 다시 나나. 고기 하나 못 잡고.
<laughs> 그쵸.
그쵸. 사는 게 재밌어야 돼.
낚시가 사실은 세월을 낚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맞습니다. 그렇지. 즐기는 거지.
또 자연이랑 이렇게 벗삼아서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가마우지 때문에 좀 힘들긴 했는데
아, 뭐 가마우지 때문에 그래.
옛날에 향어 막 이만한 거 잡았었는데 2m짜리?
2m?
아, 기록이 아마 여기 있을 텐데 어디갔지?
그냥 6만 원만 해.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중에 좀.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낚싯대 좋은 걸로 사고 유빈이가 온다고.
네, 제가 여기 고기 다 장내로 다음에 또 잡으러 오겠습니다.
또 놀러와.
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오늘 어떠셨나요?
한 마리 더 못 잡아.
아, 님 말고요. <laughs> 오늘 고기 잡아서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저는 뭐 또 이제 다시 올 명분이 생기지 않았나.
혼자 가? 응, 혼자 가? 응, 응, 안 가?
나도 안 가. 야, 다음에 우리 둘이 가자.
네.
네.